안녕하세요. 독일에서 쉽고 맛나게 요리하는 법 범준 레시피입니다. 이번 레시피는 아침에 식빵이랑 계란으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마약 토스트 가겠습니다. 먼저 오븐에 넣을 판에 종이 호일 박파피어를 깔아주세요. 이건 알디에서 산 식빵 부터 토스트예요. 빵 두 개를 올려주세요. 이건 마요네즈고요. 마요네즈를 식빵 위에 살짝 뿌려주고 숟가락을 이용해서 넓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설탕도 조금 뿌려서 숟가락으로 넓게 펴서 발라주세요. 그리고 마요네즈로 빵 테두리를 한 바퀴 둘러주세요. 마요네즈 테두리 안에 계란을 깨서 넣어주세요. 포크로 계란 노른자를 한번 터트려 주시고요. 후추 조금 뿌려주세요. 이건 알디에서 산 모짜렐라 치즈가루고요. 치즈가루도 위에 한번 뿌려주세요. 치즈가루 없으신 분은 그냥 먹어도 되고요. 저는 빵 하나에만 뿌려서 먹을 거예요.
빵을 오븐에 넣어주시고요. 계란이 익을 때까지 오븐에 구워주시면 돼요. 오븐 온도에 따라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오븐이 없으신 분은 같은 방법으로 전자레인지에 해 드셔도 돼요. 이렇게 간단하지만 아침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약 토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간단하지만 바삭바삭하고 달콤해서 바쁜 아침에 먹기 좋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더 맛있는 레시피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